무상급식 중단이 지자체장의 주민소환까지 이어졌습니다. 그러면서 시민단체 간의 갈등도 이어지고 있는데요. 허위 서명으로 박종훈 교육감의 주민소환은 무산됐고 이제는 홍준표 도지사의 주민소환에도 허위 서명을 제기하면서 갈등은 고조되고 있습니다. 전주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이십삼 일 홍준표 도지사 주민소환 서명 진상규명위원회는 선거관리위원회의 주민소환 서명부 육만 구천삼백팔십팔 건에 대해 무효 의심서명 이의 신청을 했습니다. 이후 선거관리위원회는 이의 신청한 서명부의 육 퍼센트에 해당하는 사천육백십일 건만 인용하고 나머지에 대해서는 기각 결정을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선관위에게 말씀드립니다.
이를 두고 보수 시민단체와 진보 시민단체 간의 대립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과정이 있는데 지금 느닷없이 홍준표가
지난 이십팔 일 홍준표 주민소환운동본부는 학부모들이 지역에서 발로 뛰면서 받은 서명을 욕되게 하면 안 된다며 반발했습니다.
학부모들이 그
자신들이 저지른 불법 행위에 대한 반성과 자수, 자숙을 하기는커녕 홍준표 주민소환에 대해 딴지 걸기에 나서고 있다. 홍준표 도지사는 자신의 폭정과 패악에 분노한 도민들이 일어나 주민소환 운동을 시작하자 자신들의 측근을 시켜 박종훈 교육감 주민소환으로 맞불을 놓으려 했다. 하지만 그들이 저지른 권력을 이용한 불법적 허위 조작 서명은 결국 선관위에 적발되었고.
또한 홍준표 도지사 주민소환 서명 진상규명위원회의 대표를 맡고 있는 공병철 대표를 향한 비난도 서슴지 않았습니다. 이에 대해 홍 지사 주민소환 진상규명위는 사 일 선거관리위원회 이의 신청 결과를 받아들일 수 없다고 반박했습니다. 다시 재검토를 요구한다는 겁니다.
필요합니다. 심사 결정의 부당성을 지적하고 재심사를 요청하면서 경상남도 선거관리위원회의 법적 후속 조치를 당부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먼저 경상남도 선거관리위원회에서 이의신청 유형 제육 호를 보다 객관적 기준으로 심도 있게 판단하여야 함에도 오만 팔천오백칠십칠 명 중 구십육 퍼센트에 달하는 오만 육천이백오십구 명을 기각 결정한 것에 대해 상당한 유감을 표하며 재심사를 요청하는 바입니다.
이들은 홍 지사 주민소환 서명부를 공인감정기관의 감정의뢰를 거쳐 누구나 인정할 수 있는 객관적인 심사 결정을 촉구했습니다. 만약 재검토 요구에도 선관위에서 받아들이지 않을 시에는 법적 후속 조치도 나설 것이라며 강력하게 주장했습니다.
우리가 뭐 진행정지 가처분 신청을 한다든지 뭐 여러 가지 또 위법으로 나온 것도 위법은 작거나 크나 형벌의 차이지 위법으로 나왔다고 선관위에서도 발표가 됐지 않습니까? 그죠? 일부 또 저희들이 고발도 해놔놓고 그래서 이런 부분은 좀 명확하게 법률가하고 변호사님하고 이제 자문을 받아서 이 부분을 처리할 예정에 있습니다.
현재 홍준표 도지사를 주민 소환하기 위한 절차를 계속 진행 중이며 만약 이 같은 갈등에도 문제가 없을 시 홍준표 도지사는 팔월 말 주민소환대에 놓이게 됩니다. 무상급식 중단으로 인해 시작된 홍준표 도지사의 주민소환, 그리고 시민단체 간의 갈등. 향후 홍준표 도지사의 주민소환의 여부에 도민들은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하나뉴스 전주현입니다.